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음, 오늘은 어, 카페에서 보내주신 아임삭 충전기입니다. 아임삭 충전기인데 아, 전원을 넣어도 반응이 없는 어, 그런 아마 증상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저항을 여기다가 넣어서 보내주셨는데 한번 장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항이 영 점, 어, 영 점 오 옴인가? 어, 되는 건데요. 사실 영 점 오 옴짜리를 일반 테스터기로 측정을 한다는 게 그 정확도가 맞을 수가 없죠. 특히 이런, 어, 충전기로는. 한번 봐볼까요? 몇 옴 나오는지. 오, 영 점. 자, 그러면 이 상태는 그러죠. 쇼트. 그냥 음, 이게 테스터기가 어떤 그 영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조금 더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제가 한, 한 달 전에 구입한 것은 지금 고장이라서 알리에 디스프 걸어놨는데 아마 오늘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 뭐 그 결정 난 것을 보고 이제 어떤 부품이 나갔는지 한번 찾아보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납땜 해 보겠습니다. 자, 항상 같은 말이지만, 자, 인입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상 없죠? 이상 없죠? 그리고 이렇게 쟀었을 때 혹시라도 부자가 올려버리면 안 되겠죠. 어, 쇼트라는 얘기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왔으면 지금 이렇게 회로가 이렇게 구성이 돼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 데콘으로 이 양쪽 플러스 전압 마이너스 전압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올 거고, 여기에서 이제 뒤쪽에 어디에 보면 없나요? 지금 피더블유엠이 없는데, 이제 피더블유엠이 없다 그러면 이런 회로들 통해서 피씨 팔이칠 통해서 이렇게 아마 받, 게이트를 이렇게 받을 겁니다. 지금 이 게이트가 이렇게 오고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에서 과연, 어, 저항 이렇게 걸치고 가는데, 네, 아무튼 뭐 이 중간중간 이런 작은, 어, 이렇게 구멍들로 해서 다시 밑으로 받아내리니까요. 음, 여기가 여기고, 그러면 여기고, 여기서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가죠. 예, 피씨 팔일칠로 통해서, 어, 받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전원부, 전원 코드선은 단선이 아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전원 코드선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전원이 두 가닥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 와서 여기 보면 휴즈 있죠. 이 휴즈를 통해서 이렇게 건너갑니다. 하나는 여기 이 한 선은 이렇게 와서, 자, 그리고 또 이렇게 건너가죠. 이렇게 이제 필터들을 걸쳐서 들어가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할 것은, 어, 휴즈만 일단 보면 되겠죠. 그러면 휴즈가 이렇게 건너뛰니까, 근데 휴즈가 이렇게 울어야 되는데 안 나오죠. 일단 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페어짜리입니다. 전에는, 어, 보드에서 도통 테스트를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빼가지고 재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이 코팅제 때문에 테스터기 리드봉이 제대로 안 닿는, 어, 그런 현상입니다. 자, 확실히 나갔죠? 이 암페어.
동일한 원통형이 없으니까 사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퓨즈가 이렇게 나갔다라고 한다 그러면 에프이티도 봐야 되고 다이오드도 봐야 되고 전반적으로 다 봐야 됩니다. 물론 안 나갈 수도 있지만, 자, 퓨즈 다시 한번 볼까요? 어쩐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예, 이렇게 물어야 되죠. 그래서 전압이 이렇게 건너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이티 여기에 있습니다. Gate drain source. 그러면 여기가 source gate, source drain gate가 되겠죠. 어, 다이오드 모드에다 놓고 해야 됩니다. 제가 잠시 이상 없고 이상 없고 한번 빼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봐야 할 곳이 음, 좀 순서가 틀렸네요. 브릿지 다이오드. 자, 이렇게 살짝 깎인 부분, 살짝 깎인 부분이 플러스다. 이쪽에는 다이오드 하나 값 정도.
그리고는 안 나와야 된다. 여기는 에이씨 입력 안 나와야 된다. 안 나와야 된다. 예, 이렇게 해서 일단 뭐 다이오드까지는 이상이 없고요. 그 다음에 이런 뭐 캐패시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번 봐주면 좋습니다. 간혹 쇼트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뻥방지 이용해서 음, 연결을 해서 한번 범위를 좁혀가는 방법을 한번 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냐면 에프이티도 뜯어야 되고 뭐 그러면 또 시간도 지체되니까요. 뻥방지 이용을 해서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 부분에 문제가 있네요. 그래도 다행히 자, 뻥방지이기 때문에 자, 퓨즈는 다시 살았죠? 어디가 문제가 있을까요? 자, 브리지 다이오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문제가 좀 있었네요. 여기가 지금 뭔가가 그을릴 만한 그런 일이 있었고요. 에이씨 부분에 여기가 쇼트가 한번 있어서 뭔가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자, 납찌꺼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름들은 전기가 통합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아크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이제 깨끗이 지워지지 않으면 또다시 이렇게 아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을림이 있습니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어, 다이오드 모드로 측정을 했, 했었을 때 이상이 없는 것 같지만 이미 데이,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폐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케이피비 삼공칠 팔.
동일한 모델이 없네요. 동일한 모델을 한번 찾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일한 모델이 없고 지금 얘가 삼 암페어, 얘가 이 암페어 짜리로 일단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슬롯은 맞으니까 이렇게 한번 수리를 진행을 하시기는 하셨네요. 여기도 지금 한번 뗐다가 붙인 것인지 교체를 한 것인지 흔적이 있고, 여기도 흔적이 있고요. 여기도 다 지금 한번 점검하신 흔적이 있습니다. 뭐 얼마든지 점검하시는 것에는 문제가 안 되죠. 네, 지금 일단 전원을 넣어보면은요, 이렇게 불이 깜빡깜빡 잘 들어오죠. 일단 퓨즈가 나갔고, 그리고 이 브릿지 다이오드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 부분이 버벅 버벅 했던 부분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아마 이것은 수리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싶습니다.
에, 문제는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오 점 오 볼트, 오 볼트, 오 볼트 정도, 예. 여기도 오 볼트 정도, 예. 이렇게 해서 수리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일단 수리를 일단 마치고요. 다음 또 하나 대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가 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수리를 한번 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